Hello everyone, Shim Totto입니다. Welcome, welcome back to my channel. 알아요. 제 머리띠 지금 되게 킹받는 거. 이게 사정이 있어요. 제가 두피가 정말 안 좋은데 이게 머리를 묶고 있으면 더 안 좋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머리는 쫙 짜매고 싶은데 방법이 없어서 찾다가 머리띠가 굴러다니길래 한번 해봤어요. 혹시 뭐 두피가 안 좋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두피가 너무 간지럽고 건조하고 그런 상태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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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를 했어요. 여기는 제 새로 이사한 방입니다. 룸투어는 제가 가구를 아직 다 못 샀거든요. 가구가 다 사고 집 좀 꾸며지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이사하는 과정들을 영상을 찍어보려고 했었는데 진짜 이게 이사하는 날 정말 정말 멘붕 터져가지고 영상을 찍을 겨를이 없었어요. 썰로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사 썰만 풀기 너무 심심하니까 제가 H&M Home에서 다양한 오브제들을 구매했는데요. 한번 같이 언박싱 하면서 한번 그날 이야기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많이 샀거든요. 이 박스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아! 제가 H&M Home에서 시킨 박스입니다. 이렇게 박스가 있어요. 하나씩 그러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물품, 바로 샤워 커튼인데요. 캐나다는 화장실이 다 건식입니다. 그래서 샤워를 할 때 물이 밖으로 튀기면은 닦기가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항상 샤워 커튼을 써주거든요. 근데 제가 마음에 드는 샤워 커튼을 찾는데 너무 어려운 거예요. 예쁜 샤워 커튼을 찾고 싶은데 근데 마침 H&M Home에서 정말 제 스타일인 샤워 커튼을 찾아서 한번 구매해봤어요. 볼게요. 이렇게 예쁘게 포장되어 있네요. 생각한 것보다는 에? 생각한 것보다 너무 짧은데요? 아! 아니구나. 이게 밑에가 하이라이트인데 밑에가 이렇게 살짝 치마처럼 이렇게 되어 생겼어요. 생각보다는 주름이 좀 덜 예쁘게 잡혀있지만 그래도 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일반 아마존에서 사는 것보다는 훨씬 귀여운 것 같아요. 아마존에 진짜 촌스러운 거밖에 <laughs> 없었거든요.
제가 10월 31일 날 이사를 했거든요. 제가 최근에 산 거는 매트리스랑 아이키아에서 침대 프레임이랑 여러 가지를 샀어요. 제가 계획했던 거는 31일 날 1시부터 5시 사이에 새 집으로 배달 오게 해달라고 요청을 해놓은 상태였거든요. 제가 전에 살던 집 storage에 지금 살고 있는 tenant의 허락을 받고 제 물건들을 다 넣어놨었어요. 원래는 제가 한국에 1월까지 있었어야 하고 그리고 장기간 있을 예정이었으니까 제 그 많은 짐들을 둘 곳이 없어서 고민을 하다가 거기 storage에 제 짐들을 꽉꽉 채워놨었어요. 31일날 이사를 할 때 전집에 들려서 그 짐들을 다 챙겨서 거실 살던 집, 그 집에 있는 물건을 다 같이 픽업을 한 다음에 새로운 집에 이사를 오는 계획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 새로운 물건들을 1시부터 5시 사이 오후 타임에 꼭 배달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놓은 상태였는데 아침 10시부터 배달이 지금 간다, 너 집에 있니? 이렇게 연락이 온 거예요. 저는 아직 이사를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배달이 온다는 거예요. 아, 나 진짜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어. 첫 번째 매트리스는 제가 Sleep Country 캐나다라는 회사에서 구매를 했는데 기사님 전화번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본사에 전화를 해서 시간을 바꿔줄 수 있냐고 하니까 못 바꿔준대요. 11시쯤에 새 집으로 배달이 온 거예요, 기사 아저씨가. 그래서 저한테 전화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려와서 받아가라 라고 하는데 저는 그 집에 없어요. 그래서 그냥 문 앞에 둬라. 이제 그 매트리스 기사님은 가셨어요. 근데 한국은 아파트에 살아본 경험이 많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사실 경비 아저씨들이 챙겨주시고 누가 남의 물건 훔쳐가는 일이 그렇게 많지 않죠. 아마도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는 물건 없어지고 막 훔쳐가고 이런 일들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집에서 막 이삿짐을 막 다 실었어요. 이삿짐이 또 너무 많은 거예요, 생각보다. 기사님이 너무 감사하게도 아무 투정 안 부려주시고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정리를 같이 해주셨어요. 너무 감사하게도. 여기서 말씀드리자면 그분은 띄워놓을게요. <laughs> 혹시 밴쿠버에서 이사하실 분들은 이분 정말 추천드립니다. 너무 친절하시고. 하여튼 다시 돌아가자면 빨리 짐을 싣고 그 다음에 바로 원래는 제가 전에 살던 거실집 거기에 들려서 그 짐을 또 실었어야 되는 전집 짐도 너무 많고 제 매트리스도 지금 밖에 방치가 되어 있으니까 그날 비도 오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너무 불안해서 일단 새 집으로 갑시다 하고 새 집으로 와서 매트리스를 바로 사수했습니다. 진짜 너무 걱정 많이 했어요. 근데 그 와중에 원래 캐나다 콘도나 아파트에 이사를 하면은 엘리베이터를 부킹을 해야 돼요. 근데 제가 그걸 까먹었던 거예요. 제가 혼자서 뭐 집도 알아보고 막 일도 하면서 여러 가지를 혼자서 다 하려고 하보니까 빼먹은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빌딩 매니저한테 연락을 남겼어요. 나 오늘 이사하는 사람인데 엘리베이터 부킹을 못했다. 너무 미안하다. 이러니까 이제 매니저가 좀 화가 났나 봐요. 당연히 이사할 때는 엘리베이터 부킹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아, 맞아요. 맞는데 부킹을 안 한 건 제 잘못이니까 너무 미안하다. 혹시 지금 부킹할 수 있냐? 했는데 운 좋게 그날 31일날 이사하는 사람이 없어서 부킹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짐들을 다 옮기고 일단 1단락 마무리가 됐죠. 두 번째 사건을 이야기하기 전에 제가 다음 물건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귀여운 캔들이에요. 보라색 캔들입니다. 제가 캔들 향 있는 걸 참 좋아하는데 아마 이거는 향이 그렇게 좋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데코레이션용으로 한번 사봤는데요. 짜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는 정말 데코레이션용으로 구매를 해본 거예요. 아! 냄새는 진짜 똥냄새 나요. 이거는 뭐 켜도 소용이 없겠다. 너무 귀엽죠? 아까 이거는 못 봤었는데 샤워 커튼 봉에다가 달 고리입니다. 이건 뭐 그냥 금으로 한번 사봤는데 한번 빨리 달아보고 싶네요. 두 번째 사건이 뭐냐면 원래는 제 거실집으로 가서 짐을 거기 있는 짐도 픽업해서 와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왜냐면 거기도 이제 집을 나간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집을 빨리 비워줘야 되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아이케아가 남았어요. 아이케아도 아침에 온다고 했는데 아이케아는 어떤 기사님이랑 연락이 돼가지고 안 된다, 오후에 꼭 와야 된다, 오후에 꼭 와야 된다 해가지고 결국에 오후에 오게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이사 도와주신 기사님을 부르기 쉽게 밴쿠버 혁님이라고 부를게요. 혁님은 어쨌든 다시 제가 전집으로 다시 가서 이사를 도와주셔야 되니까 언제 올 줄 모르는 아이케아를 기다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진짜 정말 급하게 제 친한 친구 데미를 불러서 집에 잠깐만 있어달라. 아이케아가 언제 올 줄 모르니까 집에 좀 있어달라. 그렇게 부탁을 하고 데미 혼자 집에 두고 제가 혁님이랑 같이 전집으로 가게 되었어요. 에 있는 짐을 다시 또 싸그리 싸서 놀벤으로 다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진짜 그날은 너무 멘붕이었어요. 이렇게 정리하고 나니까 별일 아닌 것 같은데 그날은 왜 그렇게 머리가 아팠는지, 여러 사람한테 부탁해볼까도 하고 뭐 기사님한테 전화를 해서 좀 늦게 천천히 오면 안 되냐 안 된다 그러고 막 이래가지고 그날 정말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다음 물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짠! 뭔지 몰라요. 뭘까요? 한번 풀어볼게요. H&M Home이 은근 유니크하고 예쁜 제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괜찮아요. 이번에는 따라라란딴 Vase예요. 화분입니다. 귀엽죠? 화분이에요, 화분. 너무 귀엽죠? 오! 이거는 거실에 한번 둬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사 오니까 잠도 너무 잘 자고 너무너무 행복해요. 진짜 거실에서 맨날 사실 그분이 제 영상을 보실지 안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분 제 옆에 살던 거실분이 코를 정말 많이 고셨어요. 그래서 밤마다 진짜 너무 괴로웠고 그렇다고 제가 이렇게 깨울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커튼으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밤마다 너무 괴로웠고 저희가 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집에 와서 푹 쉬어야 되는데 그 코 고는 소리 때문에 잠도 잘 못 자고 좀 너무 괴로웠어요. 그래서 빨리 하루빨리 이사도 하고 싶었고 그리고 여기 오니까 너무 조용하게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여기 neighborhood도 너무 좋아요. 다들 너무 밝고 인사도 잘해주시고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럼 마지막 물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뭔 줄 알거든요. 제가 제일 기대되는 물품 중에 하나예요. 제가 정말 마음에 드는 거울을 찾으려고 엄청 알아봤는데 이제 제가 마음에 드는 것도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H&M Home 한번 가볼까 했는데 이 거울이 딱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다! 하고 구경을 하다가 이 다른 물품도 사게 된 겁니다. 오늘의 메인은 이거예요. 이거 보세요. 아쉬운 거는 사이즈가 생각보다 너무 작아요. 귀엽다. 너무 귀엽다. 제가 이런 살짝 굴곡 형태의 거울들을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다 비싼 거야. 얘는 가격이 그나마 제가 본 것 중에 쌌어요. 이렇게 언박싱 완성했습니다. 이사 영상들을 좀 더 찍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왜냐면 진짜 다산다난했거든요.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함축해서 너무 간단해 보이지만 그 당시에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너무 고민이 많았고, 하루빨리 저의 아름다운 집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안녕! 구독이랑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요즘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덕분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Shim Totto였습니다.